안녕하세요. 미니미니 색깔나라입니다. 오늘은 뭐지? 미니나라님이랑 특별, 미니나라님을 특별 출연할 건데 유튜브 활동 중이고요. 오늘은 둘이 같이 두정동 먹골에서 에뛰드하우스랑 뭐 빙수랑 다이소를 설빙이랑 다이소를 갔다 왔어요. 에뛰드하우스 후기를 올릴 건데 후기는 제가 처음 올려봐요. 잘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미니나라입니다. 어...
후기할게요. <laughs> 자, 이제 이걸 한번 해볼 건데 이거는 컬러팝 틴트, 에뛰드하우스 컬러팝, 컬러팝 반짝 틴트 미니예요. 이거는 스윙팝이에요. 이거랑 디어달링 틴트? 오렌지 레드인가? 그래요. 그리고 얘는 샘플로 주셨어요. 이거 두 개 받고, 저는 이거 두 개 받고, 미니나라님은 이거 두 개 받았는데 서로 한 개씩 교환해갖고, 교환해서 했고, 이거는, 이것도, 이거 방금 한 번 써가지고 방송하면서 후기 영상, 제대로 된 후기 영상은 뭐지? 미니나라님 거 가서 보시면은 있고요. 저는 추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어요. 이제 미니나라님 거 소개할게요.
네, 저는 어, 이렇게 두 개만 샀어요. 이거는 미니미니 색깔나라님과 똑같아요. 색도 똑같고 컬러팝. 그리고 얘는 뭐지? 앵두알 맑은 틴트예요. 여기 밑에 보시면 레드예요. 앵두알 레드. 이렇게 에뛰드하우스에서 이게 미니미니 색깔나라님이 이거 똑같은 게 있거든요. 왜냐면 이걸 한번 발라봤는데 엄청 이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거 똑같이 샀고요. 이것도 똑같이 전 이거 있으니까 일단 이거 먼저 쓰려고요. 이건 선크림이에요. 이거 제가 두 개 있어서 한 개씩 한 개씩 가졌고요. 그리고 또 미니미니 색깔나라님은 또 있어요. 산 거 말고.
오늘은 미니나라님이 갑작스럽게 놀러와갖고 후기까지 찍고 그러는 거라 어, 미니나라님의 틴트 그런 거는 많이 못 보시고 대신 제가 화장품을 추천할 건데 이거는 좀 향이 저는 그닥 좋진 않았어요. 이니스프리, 어, 이니스프리 제주, 제주 삼나무숲 핸, 핸드크림이에요.
잠시만.
근데 이거는 저는 제가 느끼기엔 향이 별로 안 좋게 느껴져갖고 저는 이거 비추하고요. 음, 이거는 좀 젤 같은 느낌인데 제가 지금 발라봤어요. 제가 이게 원래 제 거는 초점이 이상해갖고 양해 부탁드릴게요. 발라봤는데 색깔이 괜찮아요. 이렇게 보시, 보이시는 것보다 이게 약간 좀 젤 타입 같기도 하고 젤리 같은 느낌도 있고 이런 뭐지? 좀 밝은 주황색? 그런 느낌이어서 저 이거 추천할게요. 좀 제가 이런 타입에 저런 타입을 좋아하고 얘는 좀 더 밝은 건데 얘도 좀 많이 칠하면은 색깔이 괜찮게 나와갖고 얘도 추천을 할게요. 오늘 산 거는 거의 다 추천을 해요. 근데 얘는 좀, 어, 많이 추천, 추천하고 싶기도 한데 이게 한번 찍을 때 잘못하면 이렇게 훅 발라져갖고 양 조절이 힘들거든요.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괜찮, 괜찮으실 것 같고 그리고 저 앵, 아까 그 아까 그 미니나라, 미니나라님의 미니, 미니나라님의 그, 그거 말고 이건 제 거예요.
됐어. 초점 맞춰졌다.
근데 전 이거 많이 쓰다 보면 이게 꼭 지워지거든요. 그래갖고 근데 저 이것도 추천해요. 제가 이걸 되게 많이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스틱형인데 좀 바르다 보면 진한데 어, 색깔은 어, 그럭저럭이어서 음, 사실 분만 사시면 되고 얘는 좀 많이 티가 안 나서 저는 티 나는 걸 좋아하는데 티가 많이 안 나고 저는 그다지 많이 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까 샘플로 받은 거고 저는 얘는 추천할까 말까 하는 거고 이 세 개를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미니나나님도 이 앵두알 틴트를 많이 보셨고 앵두알 틴트는 네 가지 색깔도 있고 디어달, 디어 달링 틴트도 색깔이 네 가지 있고 컬러팝 틴트는 더 많으니까 한 번쯤은 사셔도 괜찮은 듯 해요.
가격도 얘는 양도 좀 많은 것 같은데 가격도 이천오백 원 싸고요.
되게 적어 보이죠? 근데 쓰다 보면 되게 많아요.
근데 저, 저는 이 색이 별로 방금 발라봤는데 이렇게 저한테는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미니나라님은 약간 좀 빨간 계열, 분홍 계열이 좀 많이 어울리셔갖고 저는 뭐지? 상관없이 막 발라갖고.
전에도 봤던, 봤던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튜브형? 이거 다 에뛰드 하우스에서 산 건데 오늘 산 거는 뭐지? 이거 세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상으로 추천을 마쳤고요. 저는 마쳤고 이제 미니나님이 한번 추천을 해볼 거예요. 잠시만요.
네, 제 거는 지금 이렇게밖에 없어요. <laughs> 키 순서대로 써있네. 이거는 일단 더 페이스샵 거예요. 이건 러블리믹스 아쿠아 틴트고요. 이거 엄청 이것도 이뻐요. 아까 미니미니 색깔나라님이 바-, 바르셨는데 엄청 이뻤어요.
저 이거 추천해요.
이거, 이것도 추천하고요. 더 페이스샵에서 이거 사천사백 원 주고 샀어요. 이거는 육천 원. 이것도 이건 아까 미니미니 색깔 나라님이 하-, 하셨고요. 제가 이것도 추천하는, 하고요. 저는 이렇게 지금 세 개밖에 없어요. 이것도 똑같은 걸로 샀어요. 얘는 그렇게 추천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 저한테는 잘 안 어울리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색, 약간 오렌지 계열이 잘 어울리는 분들은 이것, 그래도 이것도 추천합니다. 네.
이게 되게 다 괜찮은 거라서, 그리고 이거는 물틴트라서 더 좀 바르기도 편하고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물틴트들은.
그리고 제가 미니미니 색깔 나람 거 중에서는, 님 거 중에서는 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젤, 약간 젤 느낌이 나요. 젤리? 그래서 저도 똑같이 좋고요.
이제 추천을 마쳤는데 이게 좀 어, 제가 이니스프리 거는 안 사는 편이라서 이니스프리 거보다는 여기 어, 더페이스 샵이나 에뛰드를 추천해드려요.
더 페이스. 저, 저는 제가 요즘에 저는 매일 더 페이스샵에서 샀는데 에뛰드하우스에도 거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도 한번 같이 만나서, 다음에는 같이 만나서 미니미니 색깔나라님은 더페이스샵에서 사고 저는 에뛰드하우스에서 한번 사보려고요. 추, 추천해주려고요.
저도 에뛰드만 가봤으니까 어, 한번 가봐갖고 사가지고 괜찮으면 다 가서 쓰려고요.
저도 조금밖에 안 샀잖아요. 오늘 두 개밖에 안 샀으니까 다음에는 거의 다섯 개 정도 사려고요. 돈을 많이 가져와서.
요즘에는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갖고 이제 추첨, 추첨을 마쳤는데 만약에 더 자세한 후기를 보고 싶으시다면 미니나라 님의 유튜브에 들어가서 보시는 것도 좋, 좋습니다.
근데 추천을, 하, 추천하는 걸 보시고 싶은 분들은 미니미니 색깔나라님 거를, 님 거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미니나라님 거랑 제 거 구독 많이 해주세요.